키오스크 초성 검색 입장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설정, 키오스크 설정을 클릭해주세요. 키오스크 기본 정보, 키오스크 입퇴장 모드 변경에서 키즈 모드 초성 이름 검색을 클릭해주세요. 저장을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키오스크 재시동을 클릭해주세요. 프로그램 재시작에서 외부 전체 재시작을 클릭해주세요. 내부 키오스크도 이용하신다면 내부 키오스크 재시작도 클릭해주세요. 다음으로 키오스크에서 이용 방법을 안내드립니다. 초성 검색으로 입장하기를 클릭해주세요. 학생의 이름을 선택하고 선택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입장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수업을 클릭해주세요. 내부 키오스크에서 초성 검색으로 퇴장하기를 클릭해주세요. 학생의 이름을 선택하고 선택하기를 클릭해주세요. 퇴장하기를 클릭해주세요.